안녕하세요. 다람쥐입니다. 자, 2.0.29 업데이트 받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GM 현우입니다. 방금 AOS, iOS 2.0.29 버전 업데이트가 진행되어 안내드립니다. 업데이트 내용 1. 신규 고스트, 충목귀, 웬디고가 추가되었습니다. 충목귀는 생명을 경시하는 사람을 공격하고 벌하는데 개미떼가 덮치는 듯한 환각을 일으킵니다. 꼬리 부분에 날카로운 독침을 이용해 공격하는 고스트입니다. 웬디고는 큰 키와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고스트입니다. 사람들을 홀려 뇌파를 조종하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얼음 폭풍과 얼음 송곳으로 공격하는 무시무시한 고스트죠. 2번 신규 합체 고스트 살음쟁이가 추가되었습니다. 살음쟁이는 살음귀와 입질쟁이가 합체한 고스트이며 날카로운 목소리와 초음파를 이용한 공격을 합니다. 3번 신규 고스트가 추가되어 새로운 고스트 레벨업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많은 신규 고스트를 획득해 이벤트를 클리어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4번 캐릭터 최대 레벨이 100으로 상승하였습니다. 더 강력해진 강림, 리온, 하리, 이안과 함께 더 많은 고스트를 퇴치해 보아요. 5번 극장판 코스튬 상의를 특별 판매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스페셜 패키지 구성 시 구성 상품을 1.5배로 지급. 일곱 번째, 어린이날 접속 보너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어린이날에 접속하게 되면 금비가 빅엿 10개, 도깨비엿 30개, S급 고스트 1종, 고스트 소울 5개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이 올라와 있네요. 대략적인 업데이트 내용은 이렇게 되었고요. 자, 업데이트를 해서 제가 입질쟁이를 합성했고요. 그 다음에 웬디고와 충목귀를 포획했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름귀와 입질쟁이의 합체 귀신 살음쟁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바로 나의 노래 실력! 노래 부를 때 8옥타브 정도는 껌이지. 필살기는요? 몸에 달린 많은 입으로 아주 센 초음파 공격을 할 수 있어.
자, 살음쟁이죠? 자, 살음쟁이는 굉장히 사랑스럽게 생겼습니다. 사름기의 얼굴에 입질쟁이의 손과 이 치마 부분을 <laughs> 이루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사랑스럽게 표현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웬디고.
유난히 추운 날이 있다면 날 떠올려. 얼음 괴수 웬디고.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사람의 정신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
필살기는요?
해골 좀비 군단과 함께 얼음 폭풍과 얼음 송곳 공격을 하지.
자, 머리가 반짝반짝 웬디고입니다. 자, 포획을 할 당시에는 몸이 다 메말라서 굉장히 더 날카로워 보였는데요. 그래도 깜찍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웬디고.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충목귀,
땅속의 붉은 눈, 충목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생명을 소중히 하지 않는 인간들에게 환각을 일으킬 수 있지. 필살기는요? 내 날카로운 뿔이 보이나? 여긴 아주 무서운 독이 들어있다고.
여왕개미 충목귀입니다. 머리에 있는 뿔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요? 왕관이 닮았죠? 누가 봐도 여왕개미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강림이 리온, 하리, 이안 최고 레벨이 90레벨에서 100레벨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90레벨이었는데요. 그럼 한번 올려볼게요. 레벨업. 자, 먼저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00레벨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템하고 스킬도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요. 아이템 한번 해볼게요. 돈이 65,897 골드밖에 있지 않아서 얼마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래도 올려보겠습니다.
자, 아이템은 94레벨, 스킬은 그대로 90레벨이 되었습니다. 친구들도 열심히 골드를 모아서 강림이의 레벨을 올려보도록 해요. 자, 업데이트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부활절을 맞이해서 웬디고가 방영을 못했어요. 다음 주를 기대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그럼 안녕!